안녕하세요. 오늘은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대만의 유명 배우이자 가수 구준엽 씨의 아내 배우 서희원 씨가 지난 이일 독감으로 인한 급성 폐렴으로 마흔팔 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아시아권 연예계는 큰 충격과 슬픔에 빠졌습니다. 서희원 씨는 클론 활동으로 유명했던 구준엽 씨와의 영화 같은 결혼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 이십 년 만에 다시 만나 재회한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는 대만 방송에서도 중계될 만큼 감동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사망 이후 유산, 상속과 양육권 문제에 대해서도 여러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만 매체에 따르면 서희원 씨는 최소 육억 위안이라는 유산을 남겼지만 두 사람이 대만에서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던 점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유산 상속 문제와 자녀의 양육권 문제에서도 법적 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희원 씨의 사망 소식에 대만을 비롯한 아시아권 스타들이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홍콩 배우 유덕화 씨는 그녀가 편히 쉬길 바란다며 깊은 추모의 메시지를 남겼고 대만 연예계 역시 큰 슬픔 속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서희원 씨의 명복을 빕니다. 그녀의 가족과 가까운 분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